이사 이쁘네. 그거
들으시고 됐어요.
어, 멋.
멋있게.
어.
일로와, 일로와.
어. 그렇게 하면 잘 들려?
이렇게 들어놨어.
오늘은 저희 엄마 김현지 여사의 예순 번째 생신을 맞이하여 가족을 대표하여 큰딸이 사연을 보내게 되었어요. 제발 이번만큼은 이 사연이 꼭 채택되어서 기적처럼 소중한 오늘을 감사함을 전해드리고 싶네요. 어, 그럼요. 다민 씨 축하드립니다. 사연이 당첨되셨어요.
안 울었어. 어디 눈물이 없는데? 어. <laughs>
우와, 너무 맛있게 나온다.
너무 예뻐. 뭐 한 달이야? 뭐야? 어.
충전 안 됐나?
<laughs>
이것도 이것도 기미가 해준 거다.
어. 커플이야?
틀리지.
뭐야? 어, 예쁘다. 예뻐. 아? 아니네. 아. <laughs> 축하합니다. 이준이서.
이서 책.
어. 귀여워.
돼지.
우와, 이준이.
돼지.
꿀꿀이.
이거는 물통 보관.
<laughs> 우와.
물통이 피글렛.
<laughs> 피글렛.
피글렛 물통 보관.
귀여워.
이거
어. <laughs> 토끼야. 우와.
비밀이에요. 백팔 점 헤르츠.
이것도 네. 피글렛이랑 푸랑 같이 가가지고.
귀여워. 삼촌 고마워.
숙모, 삼촌, 숙모 감사해다 해야지.
숙모 고마워해.
숙모 고맙습니다.
하트 해줘. 하트.
차렷, 차렷.
하트. <laughs>
어, 해봐, 해봐. 근데 불어도 다 사투리. 영국 갔다 와. 이게 와 이래. 어디 갔어, 이거? 아이.